안녕하세요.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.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어, 확인을 하고 나서 바로 어, 지금 카메라를 열었는데요. 어떤 모습이냐면 제가 이 모습을 보고 어, 여러분들에게도 이 깍지벌레가 생기는 초기의 모습이라고 좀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예, 빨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하얀 가루가 살짝 네, 비춰지는 게 보이시지요? 이렇게 하얗게 어, 보이는 요 모습들이 깍지벌레의 아주 그 작은 어, 유충처럼 이제 보이기도 하지만 어, 약간 배설물이 지금 함께 섞여 있는 게 저는 이제 보이는 게, 보시면 여러분 잎장에 여기 부분들 좀 어, 번떡번떡한 모습이 좀 보이시지요? 이게 그 깍지벌레 자체가 식물의 그 즙을 빨아먹는 흡즙을 하는 이제 충들이잖아요. 이 깍지벌레가 음, 즙을 빨아먹고 나서 이제 배설을 할 때 약간 조금 끈적끈적한 어, 그런 그 배설물 같은 거를 좀 내보내는데, 보니까 지금 하얗게 생긴 어, 모습도 보이고 군데군데 좀, 예, 뭔가 그 배설물의 흔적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평상시에 요렇게 보시면 없었던 느낌으로 어, 뭐가 좀 묻어있는 게 좀 보이실 텐데, 제가 지금 이 모습을 보고 아, 뭐가 먼지가 묻었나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, 어, 제가 그래서 자세하게 요걸 조금, 예, 봤어요. 봤더니 보시면 요렇게, 네, 깍지벌레가 있네요. 와, 네, 역시나, 역시나입니다. 이 깍지벌레가 생기는 경우는 이제 뭐, 어, 고온 다습한 이런 여름철하고 겨울에 많이 생겨요. 겨울은 이제 통풍이 잘 안 되는 상태에서, 어, 굉장히, 어, 건조한 그런 시기에 깍지벌레가 좀 많이 생기고요. 또 요렇게 여름철, 장마철 같이 이게 정체되어 있는 공기가 있는 곳에, 그리고 굉장히 또 건조하지만 더운 날씨에도 이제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는데, 어, 보통은 건조하고 통풍이 잘 안 될 때 깍지벌레가 많이 생깁니다. 그렇지만 꼭 이런 그, 그 환경이 아니더라도 수시로 사실 생길 수 있는 게 여름에는 뭐 무름병, 깍지벌레 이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, 예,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깍지벌레가 생길 때는 이렇게 잎장의 맨 위에서부터 확인할 수 있는 게 절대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잎장을 좀 들여다 보시면 뭔가 조금 하얀 가루가 어, 조금 이렇게 뿌려져 있는 것처럼 보인다거나, 어, 평상시에 없었던 모습인데 잎장이 조금 반짝거리는, 네, 배설물의 흔적인 거죠. 그런 모습들이 좀 보이시면 이 잎장 사이사이를 이렇게 파헤쳐서, 어, 깍지벌레의 흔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는 게 가장, 네, 중요합니다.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하, 하다시피, 어, 초기에 잡는 게 진짜 중요해요. 깍지벌레는 여러분들이 어, 이렇게 좀 발견이 늦으면 지금은 요 가지 하나 쪽에 있는 것 같더라도 결국에 이렇게 뻗, 퍼지는 어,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초기에 발견을 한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이제 밖에서 내내 어, 있다가 제가 지금 들여온 아이거든요. 보시면 지금 밖에 있다 보니까 거미줄을 많이 쳐요. 주택이다 보니까 거미줄이 좀 많이 치는데, 이게 이제 응애라면 이 거미줄을 깨끗하게 좀 제거를 해줘야 되겠지만, 오히려 이렇게 저는 주택에 살다 보니까 거미줄이 치면 거미줄을 어, 정리를 그 해주는 때가 있고 그냥 내버려 두는 때가 있어요. 거미가 이제 있을 때는 이런 그 깍지벌레나 다른 그 진딧물 같은 걸 거미가 잡아먹어 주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이로울 때도 있지만 또 거미로 인해서 피해가 있을 수도 있는데, 밖에서 보니까 지금 요 아이는 거미줄을 조금 많이 쳤네요. 거미줄을 쳤더니 이런 그 날아오는 이런 뭐, 네, 해충들을 많이 잡아먹었어요. 네. 네, 실내로 들어왔으니까 네, 거미줄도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, 지금 이 한쪽에서만 조금 떨어져 있는 요 한쪽에서만 어, 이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바로 저는 깍지벌레 약을 네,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렇게 한 가지에서만 깍지벌레가 생기기는 했지만 그래도 결국에 어, 다른 어, 이게 뭐 줄기랄지 뿌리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전반적으로 충분하게 한번 깍지벌레 약을 뿌려줄 생각이에요. 어, 이것처럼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에 깍지벌레를 어, 미리 예방을 하고 어, 또 다른 다육이한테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잘 들여다보고 어, 무슨 이상이 있지는 않은지, 평소하고 어떤 느낌으로 달라졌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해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안으로 딱 들어오는데 벌써 약간 이렇게 흰 가루처럼 어, 뿌려져 있는 느낌, 그리고 네, 약간 배설물에 흔적이 네, 보여서 바로 확인을 해봤네요. 다른 분들도 뭐 이야기를 하시겠지만 어, 여름에는요, 오늘 괜찮았는데 오늘 저녁에 다시 보면 물러서 죽, 죽어 있는 경우들도 있고, 진짜 오늘은 다 괜찮았는데 다음날 확인했을 때 이미 완전히 물컹거려지는 다육이가 있기도 하고요. 깨끗하다고 생각했는데 네, 깍지벌레가 어느새 범벅이 되어 있기도 하는 계절이 네, 여름이기도 합니다. 어, 프리티는 제가 계속 이렇게 조금 제가 신경을 많이 못 쓰는 장소에다가 놓아줬던 품종이어서 어, 살충, 살균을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안 해줬던가 봅니다. 이렇게 또 생긴 걸 보니 미리 이제 살균, 살충 해준 다육이들은 특별히 지금 문제없이 깍지벌레가 이렇게 생기는 초기에 저는 이렇게 또 예방을 좀 해줄 수가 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큰 문제가 없는데, 다행히 프리티도 제가 어, 초반에 음, 발견을 할 수가 있어서 빨리 조치 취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런 모습의 어, 다육이가 있다면 빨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네, 또 약을 또 뿌려주시면 더 좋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혹시라도 이제 미리 준비가 되어 있는 음, 살충제가 없다면 어, 분가루가 없는 다육이들은 깨끗하게 물로 씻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. 물로 씻어주시고 말렸다가 한번 확인하시고 한 번 더 씻어주시고 요런 거 괜찮고요. 어, 유튜브 보시면 어, 굉장히 간단하게 살충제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거든요. 물 많이 넣으시고 집에서 쓰시는 퐁퐁 같은 거 한두 방울 넣어서 이렇게 거품 만들어 가지고 어, 잎장에다가 뿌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니까 어, 혹시라도 준비해, 준비해 놓은 어, 이런 그 약들이 없다면 음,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약들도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여섯 시 내다육은 네, 빨리 조치 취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